뭐 하냐고요? 이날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. 수, 목, 금, 토. 뭐 하냐고요? 운동 중이에요. 튼튼한 허리를 만들고 있어요. 뭐 하냐고요? 일하고 있어요. 모든 할 일을 다 맞춰놔야 돼요. 지금 중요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거든요. 뭐 하냐고요? 핸드폰 충전 중이에요. 핸드폰을 꽉꽉 충전해놔야 돼요. 보조 배터리도 세 개나 준비했어요. 아, 다 충전이 돼야 될 텐데. 여러분, 준비하세요. 이천이십 년 인천마을공동체 오픈 컨퍼런스. 저도 함께해요. 온라인에서 만나요.